가수 장민호가 도드람 준공식 행사에 참석합니다. 이날 장민호가 참석해 화려한 무대를 선보입니다. 장민호는 어떤 무대로 준공식장을 뜨거운 만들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한돈 대표 브랜드 도드람은 오는 15일 오전 10시 30분부터 서울 고덕비즈밸리 도드람타워에서 신사옥 준공식을 개최합니다. 준공식에는 한돈산업 관계자 및 도드람 양돈 농협조합원 등 약 500여 명이 참석할 예정입니다. 준공식 행사는 1, 2부로 진행되며 1부에는 내빈 소개를 시작으로 준공 경과보고, 영상 상영, 기념사, 축사, 도드람 2030 비전 선포식의 순서로 진행되며 2부 행사는 조합원과의 소통을 위한 자리로 트로트 가수 장민호, 김연자, 한혜진 등의 축하 공연이 펼쳐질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도드람 조합장은 도드람의 새로운 막을 열어줄 도드람타워가 완공됐다며 도드람은 서울시대를 맞아 시장과 소비자의 접점에서 전문식품기업으로 자리매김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도드람은 준공식 개최 및 창립 33주년을 기념하여 이날부터 18일까지 일주일간 도드람몰을 통해 할인 행사를 진행합니다. 도드람 한돈 삼겹살 500지, 목살 구이용 500지를 제품별로 선착순 333명에게 각각 10,900원, 9,900원에 한정 판매하고 있으며 도드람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하는 댓글을 남긴 고객들을 대상으로 추첨을 통해 33명에게 도드람 한돈 선물 세트를 증정할 예정입니다. 끝까지 보셨다면 노빠구이슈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